전라북도가 민선 7기 공약사업에 대한 도민평가단을 구성하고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. 전라북도 민선 7기 공약사업 도민평가단 출범식이 지난 4일 개최됐습니다. 평가단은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 위탁해 만 19세 이상 도민을 대상으로 전화면접 등 공정한 심의를 통해 각계각층의 도민 50명을 위촉했습니다.
앞으로 공약의 세부 내용들이 지금 이제 거의 다 이제 준비돼 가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보시고 또 의견도 많이 주시고 또 거기에 뭐 바뀌어야 되겠다, 또 좀 더 크게 만들어야겠다, 작게 해야 되겠다, 이런 의견들을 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공약이 꼭 성공하고 승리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, 이런 말씀 드립니다.
평가단은 5개 분야로 나눠 한 달 동안 공약 실천 계획의 적정성, 타당성을 평가하고 공약 실행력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도 제시할 계획입니다.
이것을 통해서 정말 공약이 필요한 사람들이나 복지 사각지대 그리고 사회적 약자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도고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.
방향 제시 같은 거 그런 것을 받아서 우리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지만은 좀 더 구체적이고 보완적인 걸 해서 전북 도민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전라북도는 도민평가단이 제시한 다양한 의견을 바탕으로 실천 계획을 보완하고 공약사업 자문평가단 심의를 거쳐 10월까지 민선 7기 공약 실천 계획을 확정 공개할 예정입니다.